구독자분들의 부의 사다리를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부의 사다리입니다. 네, 오늘은 9월 29일 목요일 장 마감 후에 HMM에 대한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장 마감하고 나서 뉴스 하나 나왔는데요. HMM 대우조선에 이어 민영화 급물살 타나 새 주인 후보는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포스코그룹이 최정우 회장 신사업 의지 그리고 풍부한 현금자산 등 유력 후보로 현대차 차 운반업과 시너지 기대, HMM 사장 글로비스 출신 등 SM, HM 3대 주도 올랐지만 인수자금 10조 충당 어려울 듯. 이렇게 세 개의 기업에 있습니다. 일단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 일단 현대차는 거의 좀 어렵지 않나 생각됩니다. 글로비스라는 어떤 유사, 완벽하게 같진 않지만 유사한 기업이 현대차 그룹 내에 있기 때문에 물론 이제 글로비스는 차 운반을 하고 있습니다만 어쨌든 뭐 운송을 한다는 것에서는 결이 같기 때문에 HMM을 인수를 하게 되면 어떻게 보면은 좀 롤이 겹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현대차는 좀 어려울 것 같고요. 그리고 뭐 현대차는 지금 전기차 관련된 보조금 관련해가지고 해외에서도 어려움들이 많기 때문에 뭐 어떤 새로운 인수합병을 통해서 신사업을 하긴 어려울 것 같고요. 사실은 포스코가 인수를 한다라고 하면 제일 나이스하지만 사실은 포스코는 주인이 좀 정부죠. 네, 뭐 이렇게 뭐 민영화된, 물론 민영화를 했지만 사실 민영화된 기업이라고 보기도 애매하고, 네, 그런 부분들이 있고, 최정우 회장이 지난번 연임할 때 그 아르헨티나 무슨 광산이었나요? 뭐 그런 내용들을 찌라시로 부각시키면서 주가를 펌핑시키고 사실은 연임했던 부분이라서 뭐 이번에도 HMM을 인수한다라는 뉴스로 어떤 사실은 철강산업이라는 것이 cyclical 기업으로서 산업으로서 어떤 경기에 매우 민감하게 연동이 되는데 이런 부분들을 어떤 신사업 진출로 조금 확장해 나가겠다 뭐 이런 포커스로 만약에 HMM을 인수한다라고 하면 충분히 인수할 수 있는 그런 메리트를 갖고 있는 기업입니다. SM그룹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어떤 사업의 시너지 측면에서는 가장 좋은 회사지만 어쨌든 사실은 인수자금을 충당하기에는 어려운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SM그룹 같은 경우에는 지금 대우조선해양이 좀 싸게 산 것처럼 사실은 HMM의 주가가 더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그들의 어떤 인수에 대한 어떤 그런 관심이나 아니면 가능성 조금 더 올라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뉴스를 좀 보면요. 해양진흥, 특히 해진공은 HM 민영화 관련 용역 보고서를 연내 발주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다고 알려졌다. 그러니까 결국에 매각을 하려는 그런 개념이 있고요. 그 다음에 HM 흑자가 나오고 있는 상황에서 정부와 공공기관이 HM을 계속 가져갈 수는 없다라고 말해 민영화 불씨를 지폈다. 뭐 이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뭐 일단은 지금 보게 되시면은 뭐 포스코그룹은 철강산업과 해운업의 시너지가 있을 것이라는 기대감으로 유로 기업으로 뽑혔다. 그래서 실탄도 문제가 없다. 그러나 지금 보게 되시면은 업계에서 HMM을 인수한다면 계열사와 함께 시너지 낼 것으로 기대했다. 뭐 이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현대차는 뭐 사실 안 보겠습니다. 다만 SM그룹 같은 경우에도 지금 보시면은 하지만 업계에서 10조 원가량의 인수자금 SM그룹이 감당하기는 어려울 것으로 평가했다. 그래서 HMM 그룹 내부 관계자도 회장님의 다른 생각이 있는 것은 아닌 것 같고 투자 목적을 위한 것이라고 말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뭐 SM그룹 자체가 인수합병으로 덩치를 키워왔던 그런 기업이기 때문에 충분히 아예 불가능한 내용은 아니라고 보고요. 결국에는 포스코라는 어떤 기업이 새롭게 좀 진입할 수 있는 부분들을 언론에서 뿌리고 있는 부분들은 충분히 아예 불가능한 내용들은 아니다라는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이런 내용들이 좀 새로 나왔다라는 것을 좀 말씀드리고요. 오늘 보게 되시면은 오늘도 좀 주가 하락을 했는데요. 연기금이 10만 주를 팔았고 매수하던 외국인도 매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공매도는 12% 정도밖에 나오지 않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외국인이 매도세로 돌아섰습니다. 그래서 CS증권이 대량 매도를 했고요. 뭐 물론 뭐 골드만, JP, CLSA, 모건스탠리가 매수를 했지만 그 매수 물량이 CS증권에 비해서는 터무니없었기 때문에 일단 매도세로 돌아섰습니다. 지금 이 들쑥날쑥하고 있는데 제가 어제 이렇게 밑꼬리 달고 올라왔기 때문에 바로 위로 올라가 쳐줘야 된다라고 말씀드렸는데 결국 쳐주지 못하고 하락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다시 한번 신저가 갱신 가능성이 더 높아졌습니다. 그래서 18,050원 깨질 가능성 높고요. 제가 영상에서 계속 얘기했지만 16,000원대를 제가 얘기하고 있습니다. 16,000원대, 16,000원 후반대 요 정도, 16,200원, 300원 요 구간대를 제가 말하고 있습니다. 18,000원대는 사실은 좀 얇아요. 이게 18,000원대는 사실 없고요. 21,000원대에 있었습니다. 21,000원대에 있었는데 이미 이거 깨졌고 그 다음은 16,000원대입니다. 자, 16,000원이면은 지금 가격에서 10% 정도 빠지면 16,000원 나옵니다. 네, 시장이 한 번 더 급락해가지고 3, 4% 지수 빠진다고 하면 충분히 16,000원대 나올 수 있습니다. 16,000원까지 제가 매번 말씀드리지만 16,000원까지 빠지는 게 아니고 16,000원대에서 강력한 지지의 라인의 형성을 보이는지 안 보이는지를 일단 판단을 해야 되고, 그리고 만약에 올라갈 자리에서 올라가지 못한다라면은 오랜 시간에 걸쳐서 16,000원대까지 떨어질 수밖에 없다. 왜냐? 지지하는 지지선이 없기 때문에 그냥 힘없이 무너질 가능성이 높다. 이런 내용 말씀드렸습니다. 네, 그런 관점으로 오늘 빠졌기 때문에 저는 만약에 내가 HMM이 아주 매력적인 가격이 오고 있어서 추가 매수할 의도가 있다라고 하면 16,000원까지 떨어지는지 안 떨어지는지를 확인하시고, 만약에 이게 떨어진다라고 하면은 그 가격대에서 매매 동향이 어떻게 변화되는지를 보시고, 만약에 매매 동향이 괜찮게 변화를 했는데 뭐 가격이 빠진다라고 하면 그때 매수가 타이밍이고요.
가격은 16,000원이 됐는데 매매 동향이 좋지 않다. 그러면은 그래도 투자를 하더라도 그 매매 동향이 좋은 투자보다는 금액을 더 줄여서 분할 매수해서 투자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HMM은 결국에 추가 매수할 타이밍을 찾는 건데요. 그 추가 매수할 타이밍은 결국에 16,000원대일 가능성이 높다. 왜냐하면 이 구간대, 그러니까 사실은 넓게 보면 12,000원에서 16,000원, 15,000원, 16,000원 정도, 한 15%, 20% 정도 이 범위 내에서 꾸준하게 가격이 유지가 됐기 때문에 이 가격대에서는 강력한 지지를 보일 거고요. 이 가격대까지 빠지면은 더 이상 HMM은 고평가되었다라는 그런 코멘트는 없을 겁니다. 오히려 저평가되었다라는 얘기가 나올 겁니다. 그러면 이 구간대에서 얼마나 또한 매물을 쌓으면서 다시 한번 지지선을 확 만들어내고 그리고 나서 펌핑이 나올지는 사실은 그 이후의 시황에 대해서도 중요한데요. 만약에 사실은 인수그룹이 사실 SM그룹밖에 없었는데 만약에 포스코가 조금이라도 관심을 보인다. 왜냐하면 최종호 회장은 계속적으로 연임을 해야 되는 이슈가 있고, 그리고 포스코 그룹 자체가 어떤 신사업에 대한 의지가 있기 때문에 그런 관점으로 봤을 때 만약에 HMM을 인수할 의사가 조금이라도 있다라고 하면 주가는 좀 펌핑이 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듭니다. 주가 펌핑 과정에서 당연히 공매도들의 이런 대거 물량들이 전부 다 숏 커버링으로 들어올 거고요. 그렇게 되면은 단기 과열, 네, 뭐 단일가 거래 같은 것도 그런 것도 기대해 볼 수 있고, 그리고 주가도 빠르게 3만원에서 3만원 중반대까지 회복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상황에서는 누가 덜 떨어지느냐, 누가 더 안 떨어지느냐의 싸움입니다. 신저가를 매일매일 갱신하고 있습니다. 뭐 네이버, 카카오, 뭐 크래프톤, NC소프트, 삼성전자 너나 할 것 없이 신저가 갱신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삼성전자 신저가 갱신했습니다. 네, 이런 상황에서 신저가를 갱신하지 않는 것만으로도 다행이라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런 관점으로 봤을 때 뭐 지금 포스코홀딩스를 한번 볼까요? 포스코홀딩스 같은 경우에는 또 신저가를 갱신했죠. 그러니까 결국에 포스코홀딩스도 제가 만약에 계산을 한다라고 하면은 요 구간대 10만원 후반에서 20만원 초반 요 구간대에서 또 강력한 지지를 보일 거거든요. 결국에 이 구간대에서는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는 그런 생각입니다. 20만원 초반에서 10만원 후반대 요 구간에서 가장 거래량이 많기 때문에 포스코홀딩스도 이렇게 여기서 반등이 나올 거기 때문에 그거 더 기다려야 됩니다. HMM도 마찬가지입니다. HMM도 이 16,000원대에서 그나마 거래량이 제일 많기 때문에 이 구간대까지 지켜보시는 게 맞지 않나라고 생각됩니다. 내일 하루 남았는데요. 사실은 내일 같은 경우에는 뭐 올라도 크게 매력적이지 못하고 그렇다고 해서 지금 빠질 군형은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시가, 금주의 시가인 18,400원을 지키지 못하고 떨어진다라고 하면은 아마도 18,000원대까지, 17,000원, 요 차라리 그럴 거면 주봉 기준 볼린저밴드 하단을 뚫어버리는 게 더 낫지 않나 생각은 드는데, 사실은 그렇게 단기간에 떨어지기는 쉽지 않으니까 내일도 뭐 한 플러스 마이너스 3% 이내에서 움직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